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행복한 삶을 추구하죠. 그러나 저는 행복보다도 더 중요한 삶은 복된 삶을 추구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해피니스하고 blessed하고는 좀 다르죠. 행복하다 안 하다의 문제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. 그런데 복된 삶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추구할 만한 그 가치라고 생각하는데, 복 있는 삶의 가장 중요한 그 특징은 그 사람에게 임한 그 하늘의 뜻을 자기가 파악하고 그 뜻을 붙들고 자기 생을 불사르며 달려가는 그런 삶. 우리 모든 사람에게 임한 그 어떤 그 하늘의 뜻, 하나님의 뜻을 자기 생애를 통해서 발견하고 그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직업을 찾고 그 직업을 통해서 자기 인생을 쏟아부으면서 살아가는 삶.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복 있는 사람이고 정말 정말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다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선교한국 대회를 통해서 각 개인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, 그리고 그 뜻에 자기 자신을 복종시키는 그런 그 강력한 도전이 있는 그런 저는 역사적인 그런 계기라고 좀 생각하고요. 그래서 우리 청년 학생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시간을 좀 쏟아붓고 투자하는 그런 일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